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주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시간 우리들 기도하고 간구한 것, 것들 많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정말 밀접한 친밀한 친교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과 순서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통일찬송가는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네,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오늘 드리는 예배, 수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새벽 예배, 또한 주일 예배, 또 이엠 유스, 또 잼 예배, 또 레이드 레이스 교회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예배 가운데 거룩한 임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예배 되게 해달라고 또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오렌지 가나안 예배 교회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임하며 함께하며 주님의 그 거룩한 임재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여 하나님의 영광된 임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그 보혈 가운데 능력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드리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이나 예배자 우리 모두가 성령의 임재하심 속에서 성령의 주관하심 속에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은혜가 더하게 하시고 영을 받고 돌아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드리는 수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날씨가 덥고 또 여러 가지 바쁘고 힘든 생활 속에 있지만 그래도 주님 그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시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 우리가 깨닫고 변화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그 성령의 능력 가운데 모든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오렌지 가나안교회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로 덮어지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보혈의 능력 가운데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찬양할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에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모든 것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리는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이들이 정말 예배를 사모하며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도 능력을 더하시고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깨닫고 변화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에 큰 능력과 힘을 얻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것 함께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함께 묵상하면서 음, 우리 인생이 겪, 겪을 수 있는 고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고통과 고난을 겪을 수 있는데, 누구나 다 고통과 고난을 겪게 되는데, 우리가 정말 힘들고 상처받고 좀 회복하기 힘든 그런 고난의 경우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경제적인 그런 일도 있겠죠. 가장 기본적인 어, 생계 유지, 오늘 무엇을 먹을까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그것은 참 힘든 일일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배고파하고 먹고 싶은 것을 못 먹는 상황이라면 그 역시 참 힘들겠죠. 어떤 일로 인하여서 내가 갖고 있는 소유의 대부분을 잃게 된다면 그건 역시 참 회복하기 힘든 일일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안 좋아서 상처를 받는다든지, 혹은 가족 중에 누군가가 다치거나 아프거나 가족 중 누구를 잃게 된다면 그것은 참 힘든 고난이겠죠. 개인적으로는 내가 존중받지 못할 때 아마 그런 어려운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인격으로서 존중받지 못하고 조롱을 받거나 멸시를 받을 때, 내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배신하고 친구들이 나를 다 배신하고 떠나는 경우, 혹은 외로운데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나를 위로해 주는 이 없을 때, 그럴 때는 참 회복하기 힘든 그런 아픔과 슬픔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 생각을 해봐도, 상상만 해봐도 어느 것 하나 참 이겨내기 힘든 그런 고통과 아픔이죠. 성경 말씀에 보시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다라는 그 말씀이 생각나는 그런 어, 내용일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다라는 의미를 좀 살펴봤더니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포도에서 포도즙을 짤 때 포도를 이렇게 뭉개고 짓누르잖아요. 바로 그 상황이 우겨쌈을 당하는 상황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 포도를 잘 눌러서 포도즙을 짜내는 것이지만, 포도로 본다면 정말 뭉개지고 모든 것 하나 남는 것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바로 우겨쌈을 당하는 상황이고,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올 수 있는 그런 힘든, 이겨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이고, 또 오늘 말씀으로 보자면 다윗이 오늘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윗 왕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인물이죠. 아마 성경을 잘 모르는 분들이라도 그래도 잘 아는 분이 바로 이 다윗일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고 있는 시편을 작성한 자도 바로 이 다윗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정말 많은 일을 하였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고 승승장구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이스라엘 나라를 잘 통치하였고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왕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처럼 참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칭찬도 받고 영광이 있었던 것만큼 그 이면에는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울왕의, 사울왕에 의해서 그 연적으로 낙인 찍히게 되면서 이 다윗 왕의 다윗의 삶은 너무나 힘들게 됩니다. 고통스러운 삶이 되, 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배경도 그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쓴 시가 바로 오늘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지금 너무나 어렵고 심각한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다윗이 오늘 시편을 통해서 가장 먼저 하는 말은 내가 하나님께로 피하여 가겠다, 하나님께로 도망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갖고 있었던 확실한 믿음 때문이죠. 나를 이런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서 구해 주실 분은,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실 분, 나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 이 위험한 상황에서 저를 빨리 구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오늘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이 말씀을 보고 또 시편 삼십일 편 전체를 보면 그 내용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위험하고 고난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는 다윗, 그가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이죠. 이 상황 속에서 내가 더 의지하고 신뢰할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으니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는 신앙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내용이 바로 이 시편 삼십일 편의 내용입니다.
이 시편 삼십일 편을 포함한 다윗의 어떤 시를 보면 저는 이런 그림이 생각이 납니다. 그 공원에 놀러, 놀러 온 엄마와 아이의 모습. 우리 너무 잘 아시겠지만 아이가 처음 태어나서 이제 갓난아기 때는 엄마의 품을 이제 떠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다 조금씩 자라게 되면 이제 세상 것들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게 되죠. 그 이전에는 두렵고 무서워서 엄마의 품을 안 떠나고 품에 꼭 안겨 있었다면 이제 시간이 지나고 자라게 되면서 세상에 대해서 관심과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가서 만져도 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입에도 많이 넣고 이러면서 하나씩 알아가게 되죠. 자, 그러다가 이제 더 크면 공원으로 나들이 산책을 갑니다. 그래서 엄마가 돗자리를 깔거나 이제 의자를 깔고 이제 가서 놀고 와라고 얘기를 해도 사실 처음에는 아이는 가지 않습니다. 낯설고 무서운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도 반복되고 또 아이가 더 크게 되면 이제 가서 잔디도 만져보고 풀도 만져보는 그런 이제 변화가 생깁니다. 근데 그 아이를 잘 보면 그냥 계속 나가 있지 않는다는 것이죠. 엄마의 품을 떠나서 그런 것들을 만져보고 놀지만 조금 지나면 다시 와서 엄마가 잘 있는지 봅니다. 엄마의 얼굴을 보고 눈을 맞춰보고 엄마가 잘 있는지 이렇게 스킨십하면서 만지고, 그리고 나서 엄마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면 또 다시 나가서 놀고 돌아다니던 거죠. 그러다가 시간이 되면 다시 또 돌아와서 엄마의 모습을 확인합니다. 자기를 지켜줄 엄마가 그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안정감을 얻어야 그 아이는 또 나가서 놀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애착관계라고 부릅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과의 아주 견고한 애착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런 밀접한 관계, 애착관계는 다윗이 그 평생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맺어져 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고난이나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거나 그 뜻을 어기거나 낙심 가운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을 찾고 그 뜻을 의지하며 그 뜻을 지키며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또 삼십일 편 말씀을 보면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고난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고난이라는 것이 참 힘들고 정말 되도록이면 오지 말아야 할 것이지만 그래도 그 고난이 주는 유익을 생각해 보자면 우리가 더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더 밀접한 관계에 우리는 신경을 쓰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그 말씀의 내용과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자, 그런데 이 다윗의 시를 계속해서 보면 어려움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 나의 산성 되시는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 되시는 하나님, 이 정말 시적인 표현 너무나 아름답고 좋지만 어떻게 보면 이 표현만으로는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다 표현하지는 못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윗은 정말 어려움 가운데 구원해 주시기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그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정말 찬양하는 모습, 하나님 존재만으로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애착관계에 있는 아기와 엄마, 아기가 엄마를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얼굴에 미소가 띄어지고 좋아하는 것처럼 그냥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 좋고 기뻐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의 삶이 계속 진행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많은 사람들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한 나갈 수 있었던 것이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사울 왕에 의해서 쫓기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바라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그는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하나님과의 확실한 관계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 그렇기에 만약에 그가 그 고난에서 당장 벗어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혹은 또 다른 고난이 그를 덮친다 할지라도 다윗은 분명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신앙의 모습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져야 하는 바람직한 관계라는 것이죠. 보통 이러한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 고난에 벗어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주님 한 분만으로 저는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이 계셨기에 외롭지 않고 기뻐하고 감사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너무 잘 알아주고 아시기 때문이었죠. 그만큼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다윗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를 더 알기 원하고 우리를 더 가까이, 우리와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 정말 밀접한 그런 애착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그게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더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할 건 너무나 많습니다. 주의 인자하심, 주의 선하심 너무나 많고, 특별히 주님의 모습만으로, 그 존재만으로 우리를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이 다윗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함이 넘쳐야 할 텐데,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 고난이 있다면, 우리가 정말 나눴던 그런 힘든 고난, 이기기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피할 바위와 산성 되시는 주님이 있기에 우리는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며 나가는, 또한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 고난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도 기뻐하지만 우리를 위해 함께 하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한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주의 모습, 다윗의 모습을 보며 오늘 시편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어, 견고한 성이 되시고 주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말 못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분들 또한 있을 줄 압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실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넉넉한 능력을 더해 주셔서 주여 정말 우리가 정말 우리 주님 의지할 분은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주님에 대한 도우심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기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습만으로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존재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하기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밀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관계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친밀한 가운데 설 수 있는 애착 관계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바위 되시어 산성 되시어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감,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말, 우리에게 말 못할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고난 아실 줄 믿사오니 모든 분들에게 정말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견고한 산성이 되어주셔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를 도우시기에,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존재만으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원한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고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께 더, 더 나아가고 정말 정말 친밀한, 정말 밀접한 관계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께 더 나아가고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